나를 살리는 감사의 기적 이진희. 매 순간 행복한 아이를 보면서 깨닫는다. 아이들은 항상 지금 이 순간을 산다. 행복의 비결은 지금 이 순간, 현재에 머무는 것이다. 과거의 상처나 실수에 집착해 있거나 미래의 일을 앞당겨 걱정하는 대신 아이들처럼 지금 이 순간을 기분 좋게 즐기면 된다. 사진 찍기처럼 순간순간 내가 누리는 것들에 감사한 마음을 갖는 것이 결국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방법이다. 지금 눈앞에 있는 것들에 감사하다 보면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하면서 분주했던 마음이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면서 감사가 절로 나오게 된다. 레오 톨스토이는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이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함께 있는 사람이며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위해 좋은 일을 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가장 중요한 때인 지금 이 순간을 축제처럼 즐기며 더 행복한 하루를 살자. 지금 이 순간만이 우리가 그 존재를 확신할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이다. 지금 이 순간은 곧 사라진다. 마치 지금이 내게 허락된 시간의 전부인 양 온 힘을 다해 즐기기로 한 날이 바로 오늘이길 바란다. 카르페 디엠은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뜻의 라틴어다. 카르페 디엠의 진정한 의미는 지금 이 순간의 쾌락을 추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것을 하면서 이 순간의 삶에 충실하라는 의미다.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면서 오늘도 살아 숨쉬고 있음을 느끼며 삶의 축복을 누리는 것, 오늘을 의미 있게 사는 것이 바로 카르페 디엠이다. 삶이란 매 순간 존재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 이미 잘 살고 있는 사람이다. 나와 당신은 현재에 살고 있다. 몸은 현재에 있는데 생각이 미래나 과거로 가버리면 불균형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언제나 흔들리지 않으려면 지금의 내가 있어야 한다. 항상 최고의 절정은 지금뿐이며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는 순간도 바로 지금이다.
지금 이 순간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다. 현재의 최고의 사랑이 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여기에 영원한 자유가 있다. 감사가 기적을 일으키는 때는 바로, 바로 지금 이 순간, 이곳이다. 마음을 활짝 열고 넓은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면서 감사하며 살아보자. 그러면 과거와 미래는 희미해지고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수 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지금 이 순간 행복을 느끼고 계신가요? 저의 방송과 함께하는 이 시간, 여러분의 삶 한켠에 행복으로 다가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갑니다. 지금 이 순간 책에서 눈을 떼고 두 손을 가슴에 포개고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라. 지금까지 잘 살아줘서 고마워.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그런데도 지금 여기 이 자리에 있어줘서 고마워. 이제는 내가 가장 강력한 네 편이 되어줄게. 나의 도움이 필요할 때면 언제든지 불러. 나는 1년 365일 24시간 항상 네 곁에 있어. 나는 너를 이 세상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최고의 친구란다. 사랑해. 고마워. 축복해. 대접받고 싶은 만큼 다른 사람을 대접하라는 황금률이 있다. 거꾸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처럼 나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해보자. 자신을 사랑해주는 것보다 중요하고 우선되어야 할 일은 없다. 내 곁에서 항상 따뜻함을 줄 수 있는 단 한 사람은 나밖에 없다. 그 누구도 내가 원하는 만큼 나를 사랑해주지 못한다. 오직 나 자신만이 해줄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오늘도 나에게 감사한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는 감사함을 잘 표현하지만 정작 나 자신에게는 표현이 인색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를 잘 보낸 나 자신에게 수고했다고 토닥토닥 해주시면서 하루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